제가 이레팜을 처음 알았을 때만 해도 그냥 우분
<laughs>
네,
하나였었잖아요.
맞아.
그리고 그냥 축사면 당연히 우분.
네,
어, 어,
더 이상의 그런 생각을 못 했었는데 흙을 만들고 또 <laughs> 점점 이렇게 발을 넓혀가고 있잖아요.
어, 어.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해서 어느 쪽으로 이렇게 가실, 어느 쪽까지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음, 음, 음. 일단 저희는 비료, 어,
비료 회사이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비료에 식물계에 필요한 모든 것을 저희가 만들고 제작해서 판매를 한 게 이제 중단기적인 목표고요.
응.
그러니까 저희가 시골에 있다 보니까
음.
음,
바로 산 밑에 있어요. 그래서 최종 목표는 그걸 식물을 잘 갖고 난 비료 제품을 많이 만들고 난 이후에 이제 관광 농원으로, 예, 이제 소도 있고 식물도 있고 또 거기서
음. 음, 음.
음,
체험도 하고 그런
체험도 하고
어, 음,
거.
관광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사업은 생각하고 있어요.
아,
예, 이런 여러 가지
네,
네네네.
꿈은 많으시고, 어, 예, 비료는 일단은 이래, 그 뭐지, 비료라고 하면 저희가 생각날 수 있게 그만큼 좀 국내 시장과
좋은 계획 같아요. 진짜. 음,
네,
글로벌 시장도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뭐 시간이 걸리겠지만 일단은 뭐 생각한 대로 하면 언젠가는 이루어지겠죠.
음, 네네네.
<laughs> 네, 쉽진 않지만 그래도 뭐 도전은 네,
네.
네네, 네. 어,
글로벌 기업이 제 목표입니다.
네, 목표예요. 어, 음,
비료로서요.
근데 이루어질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몇 년 사이에 정말 발전이 많았잖아요.
네, 음, 음.
공장도 짓고. 근데 그 전에는 공장 짓는 거 생각 안 했었잖아요.
아, 그쵸.
안 했죠.
꿈에도.
예,
이 사업을 아예
그쵸?
갑자기 막,
갑자기 할 수 있을까?
생각 안 했죠.
예,
네,
이랬었잖아요.
예, 예,
근데 공장이 지어졌잖아요.
예.
그리고 또 이쪽으로도 또 어떻게 인연이
어떻게 인연이 돼가지고,
네,
돼가지고 또 그렇게 법인으로 하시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씩 가시면 충분히 뭐 원하시는 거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글로벌 시장을 아까
음,
네,
겨냥한다고 하셨는데
네,
네,
글로벌로 가기 전에 한 번에 딱 글로벌이 되지는 않잖아요.
네,
그 중간 과정을 어떻게 해서 글로벌로 가는
그쵸, 맞아요. 음, 음, 음.
네.
디딤돌을 만들 것인지, 그런 계획이 있으신지.
아, 제가 그 봄에 봄 한창 시절 지나고 6월 달에 제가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아마존을 좀 알아봤거든요.
네. 아,
스토어를 먼저 제일 처음에 저희가 스토어로 팔았듯이 미국도 이제 스토어 시장이 활발하니까 배송 문화도 잘 돼 있고 또 쿠팡처럼 이제 창고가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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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존 창고.
네, 네.
그래서 그 B2C로 계속 알려주다가 저희가 안에 창고를 넣어서 한번 소비자 반응을 보고 또 미국에 좀 아시는 분들 이렇게 연락을 해서 제 지인들 해서 이렇게 한번 알려보려고 생각은 했는데 그게 또 저희가 또 계획대로 세웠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음, 음, 음,
음.
그래서 뭐
그게 뭐 한 번에 이렇게 탁 되지는
그쵸. 예.
예.
않겠죠.
일단 글로벌 시장 잡기 전에 우리나라 먼저 시장을 잡아야 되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좀 이제 고객들 상대로만 판매하려고 계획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뭐 이게 대량으로 판매할 수 있게 스마트팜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음, 음,
큰데. 예, 대량으로 이제 판매 마트나 뭐 이런 데 판매할 수 있도록 일단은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진짜 쉽지 않아요.
음, 쉽지 않아.
<laughs> 제 생각은. 예,
쉬운 게 없어.
근데 뭐 또 이제 저희가 이제 법인을 협력하는 기관을 같이 했기 때문에
음,
예, 맞아.
거의 이제 서울 중심으로 이제 그 유통회사를 다 조인시켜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또 법인으로 아마존으로 갈지 이제 개인으로 해봤는데 개인으로 하려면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음, 음, 그쵸.
맞아요.
좀 힘들더라고요. 이제 그냥 아마존 창고에 또 넣으면 넣을 수는 있는데 또 비용이 또 발생하더라고요.
음, 음,
이제 홍보가 안 돼 있으니까 국내에서는 이제 자, 핍스 시장님을 만나서 잘 이제 유통이 잘 됐는데 이제 아마존 이제 그쪽에는 워낙 업체가 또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게 좀 홍보가 맨 처음에 딱 나와야 이제 창고 비용이나 이런 걸 다 경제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좀 한계가 있겠다 싶어서 이번에 이제 출범한 생비라는 농업회사 법인을 같이 거기서 같이 협력적인 관계로 이제 네트워킹을 좀 구축한 다음에 수도권에서 좀 더 네트워킹 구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이나 이런 유럽 쪽으로 이제 아마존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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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꼭 유럽이 아니더라도 일단은,
통해서 예, 글로 가려고
음.
일단은 생각하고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예, 생각하고 계획은 이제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거를 진짜 예전부터 우분만 할 때도 그런 꿈이 있었었잖아요.
예, 있었죠. 네.
네, 네, 네.
우분만 할 때도. 한편으로 그 얘기를 전해 들었을 때 이상한 사람이다.
음,
<laughs> 좀 이상한 사람이다. 어, 꿈이 야무지다.
어,
이제 쉽게 생각하면 그랬던 거예요. 약간,
어,
아, 예,
꿈이 야무지네?
응?
축사인데?
예,
음, 어, 어, 어.
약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지켜보니까 계속 지켜보니까 할 수 있겠는데 이게 저도 확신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지켜보는 입장에서도.
네.
음,
평면적으로 1차적으로 생각하면 한우 농장하면 이제 고기, 이제 냄새, 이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 이제 냄새를 이제 역으로 발상해서 저희가 계속 사업을 이렇게 해왔던 것 같아요.
어, 응. 그치, 그치, 그치.
음,
네.
그래서 그게 그냥, 이루어지겠다.
음, <laughs>
<laughs> 그냥 되게 쉽게, 이루어지겠네. 이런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만큼 계속 쉬지 않고 계속 생각을 한 거잖아요.
네.
몇 년 전부터.
네, 생각은 계속 했죠.
그냥 농민들한테 그 농사용 오븐을 팔면서도 그 생각을 계속 한 거잖아요.
응, 응, 네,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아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도 그때 생각했는데 지금 몇 년 후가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그때 생각한 대로 좀
음, 다 돼 있잖아. 예, 예,
네,
흘러가네.
예, 예.
흘러가더라고요.
맞아, 맞아.
쉽지는 않았지만 지금도 가정 중에 쉽지는 않은 가정이지만 결론은 하고 있는 거네.
맞아. 네.
음,
음,
그게 정말 얘기했듯이 쉬운 건 아니에요.
네.
뭐든지 쉬운 건 아닌데, 그렇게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음,
네,
이루어지고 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에
음,
네.
정말 박수를.
음.
<laughs>
네, 무엇보다 저희 주변에 좀 이제 생각하면 이게 좋은 분들이 인연이
도와주시는 분.
응, 맞아, 맞아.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신기해요.
응, 맞아.
저희가 이걸 해야죠. 저희의 능력으로는 또 부족한 게 있거든요.
응, 응, 응.
이게 다 각자의 능력이 모아져야지 되는 건데 이게 때에 맞게 잘 사람들을 붙이 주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응, 응. 맞아. 다 사람들이 그런 거를 끌고 오잖아.
예.
복을 끌고 오잖아.
아, 아,
다 연결이 되고.
네.
아, 예,
응, 그래서 결국 이제 사람을 잘 만나야 되고.
예, 맞아요. 저희가 그 사장님 만난 것도 진짜 신기하고 아직도 신기하고 그 얘기하면 아직도 신기해.
응, 그게 아, 신기해. 정말 재밌는 얘기야, 그거는.
어, 어, 맞아.
신기해.
만약에 그냥 이득 관계로 봤으면 이미 이게 됐겠죠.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그게 아니니까 <laughs> 이렇게 좀 서스럼 없이도 막 대화가 되고, 음, 음, 계속, <laughs>
응, 응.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편하게 그냥, 응, 아직 그렇게, 뭐, 아직이 아니라 뭐 계속 그렇게
계속
어,
되겠지.
좋은 이제
되겠지.
음,
비즈니스 파트너로 각 때까지 왔고 또 그 이상의 인간적인 이제
음, 그쵸.
음,
친분으로 또 계속 유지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또 더 좋은
음, 맞아요.
음,
음,
협력하는 이제 친구, 예,
네, 네.
음, 네,
friendship으로 <laughs> 갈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예, 생각이 맞아서
어, 어,
네,
그런 거예요.
어. 맞아요. 이게 나이 차이는 전혀 관계없고, 이제 그런 방향, 생각의 방향이 맞으니까, 그래서 잘 되는 것 같고, 앞으로도 이제 이레팜 잘 성장하고, 그렇게 또, 생각하고 벌써 그 외국에 <laughs> 거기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음, 생비. 네,
네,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이제 몇 년 후에 또 되돌아보면 다 이루어져 있기를 <laughs> 그러면은 너무,
네. 어, 신기하겠다. 그니까.
좋을 것 같아요.
신기하겠다.
너무 좋지.
내년에 또 와가지고, 1년에 한 두 번은 만나는 것 같다. 맞죠? 그러면 그 영상이 어차피 기록돼 있으니까 이게 역사가 되겠네.
응, 응, 응. 그치, 그치, 그치.
흑역사.
언니도 그렇고.
이 발자취가.
어,
저는 이사를 가지만, 앞이 암담한 상태에서 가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가는 거지만, 또 거기서 부딪히면서 뭐 여차저차 해서 뭐 어떻게 하겠죠, 그거는.
그쵸. 어, 어,
미래에 제가 알아서 하겠죠.
할 거니까.
그거는 그렇다고 뭐 안 갈 수도 없는 거고, 이제
<laughs> 할 거예요. 방치하진 않, 그쵸.
네,
가기로 했으니 가서 알아서 할 거고.
음,
이래파면 이제 그런 딱 목표가 뚜렷하게 있으니까 아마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음, 네.
이제 저는 응원만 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것도 반응 좋길 바라고. 네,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주세요.
어, 하고 싶은 얘기는 너무 저희를 사랑해 주셔가지고 일단은 감사하고요.
음,
왜냐면 이 재구매 고객들이 많아요. 예, 새로운 고객도 많은데 재구매 고객들이 많다는 거는 저희의 제품이 신뢰성이 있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새로운 거 나올 때마다 너무 또 관심을 주시니까 그것도 감사하고 저희는 그냥 감사하다는 <laughs> 말을 하고 싶은데 갑자기.
<laughs> 맞아.
아, 아,
<laughs> 맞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앞으로 이레팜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